대표 4번을 풀어보겠습니다. 자, 전체 집합 U에 두 부분 집합 A와 B가 있죠. B가 A의 부분 집합입니다. 자, 이때 항상 옳은 것을 골라라. 자, 한번 알아볼게요. 일단 벤 다이어그램부터 그려보겠습니다. 자, 전체 집합이고요. A가 있고요. 자, B가 있습니다. 자, 하나씩 보겠습니다. 자, 기역부터 볼게요. A 교 B. A와 B의 교집합은 바로 B가 되는 거죠. 기역은 옳지 않습니다. 다음 니은을 보겠습니다. 자, A와 B여의 합집합이죠. 자, A는요, 얘가 A입니다. 다음에 B여는 B를 제외한 부분이니까 요만큼이 B여죠. 결국 합집합이면 전체 색칠한 부분을 말하는 거니까 전체 집합이 맞죠. 니은은 맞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디귿을 보겠습니다. 자, A차 B를 말하는 거죠. 먼저 A는요, 자, 색칠한 부분이 A입니다. 여기서 B를 제외하죠. B를 제외하면 이렇게 B가 제외가 되니까 요만큼이 바로 A차 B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얘는 A는 아닌 거죠. 아닙니다. 다음은 리을 보겠습니다. 자, A여와 B여의 포함 관계죠. 자, 그림은 두 개를 놓고 볼게요. 자, 먼저 A열을 한번 표시해 볼게요. A열은 이만큼이 A여죠. 다음에 B열을 표시해 보면 B를 제외한 부분이니까 얘가 바로 B여입니다. 어떻습니까? A여가 B여의 부분집합이죠. 리을은 맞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리을 보겠습니다. 자, A여의 여죠. A여의 여는 도로 A와 같죠? A교 B여와 같죠? A교 B여는요, 이렇게 바꿀 수 있죠. A 차 B로 바꿀 수 있습니다. 자, A가, 얘가 A죠? 여기서 B를 제외하니까 B를 이렇게 제외를 합니다. 그러면 이 색칠한 부분이 남죠? 공집합은 아닌 거죠. 자, 그래서 옳은 것은 니은과 리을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